에? 오, 맞네.
ようこそ我が ロ マリア城へ。
왕이시오. 나의 노마리아 성에 잘 왔네. 여행자, 오늘은 무슨 일로?
旅 の者よ。
용사입니다, 저는. 왜요, 왜, 뭐 있어?
その身なり、そうか、アリア藩 の若者じゃな。
그 차림새, 그래, 그대가 홍인가? 그대가 국왕에게 소식을 전해 들었다네.
よくぞ来た。
잘 와 주었네, 용사.
勇者オルテガの噂は我らも聞き及んでおったぞ。早速だが、そなたに頼みがある。
근데 이거는 풀더빙이다. 뭔데?
カンダタという者がこの 城から金の冠を奪って逃げたのじゃ。
좋아. 이 섬의 금 왕관을 훔쳐 달아났다네.
もしそれを取り戻せたなら、そなたを 勇者と認めよう。
이걸 일단은, 아, 이거 찾아와야 돼?
あの英雄オルテガから受け継いだ勇気を示してみせよ。
알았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도적 해치우고 오겠습니다.
期待しておるぞ。
가보자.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두목, 이보세요. 일로와. 어, 왜 두목이 몬스터야?
よくここまで来られ たな。
아니, 여기까지 잘도 올라왔고 칭찬해주지.
だが、俺様を捕まえることは誰にもできん。
잡을 수 없다고? 칸타타? 칸다타? 어? 뭐야? 아.
さらばだ。 <laughs>
<laughs> 띠로링. 다시 1층부터 올라와야 되는 건가요? 아, 아닌데? 어, 다행이다. 어. 순간 무서웠어. 어딨어? 일로 여기로 내려가는 건가? 여기 내려가서 만나. 아, 아니면 어떡하지? 무서운데. 으아, 씨, 무서워. 만약에 아니면은 다시, 아니, 맞네, 맞네. 아, 다행이다. 씨.
し つこい奴 らめ、やっつけてやる。
다시 1층부터 올라와야 될까 보다 무서웠다. 가자. 해치워주지. 미안하다. 죽었어, 이 자식들아. 아, 채도 없네. 내가 이겨. 특기 하염배기. 너 가. 미안한데 내가 이겨. 오. 미안하지만 나는 무적이야. 특기 더 센 거 없나? 하염배기? 적 전체를 아니구나. 오. 미스 떴어. 미스 뜨지 마. 뿅. 난 죽지 않는 좀비 군단이다. 우리는. 우리들의 좀비 군단의 파워를 보여주겠어. 뿅, 하나 죽었죠?
드디어 첫 보스인데? 첫 보스인데 뭔가 얘도 약간 준보스 느낌이 안 나네. 보스 맞아? 도적단이긴 한데 보스 느낌이 1도 안 나네. 어쨌든 내가 이긴다. 특기 가라. 가라 공격. 가라. 오, 어림없어. 좀비 군단 주문. 이건 뭐야? 메라. 이게 더 센가? 작은 불꽃. 적 전체? 아이고 아이고. 좀비 군단은 죽지 않아. 1인칭 시점으로 얘 맞는 건데 그냥. 예. 와, 끝. 드디어 어찌됐든 도적단의 보스까지 만났습니다. 어찌됐든 보스인지 보스 아닌지 모르겠지만 보스 잡았어요. 얘가 도적단 두목이라니까 두목이겠죠 뭐. 와, 경험치야 돈 많이 준다. 골드. 리얼 많이 줬다. 얘네 레벨 up했네. 다 up하네? 오, 좋다. 다 up한다. 경험치 진짜 많이 주긴 했네. 웬만해도 다 잡았다.
参った。
일로와. 나 용사다.
金の 冠を返すから許してくれよ。
내가 졌다. 금왕관?
な。
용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요. 어차피 용서 안 해도 그래도 용서하는 게, 난 용사야.
あ りがてえ。
착하게 지내렴.
よかったですね、兄貴。
またどっかでいいアジトを見つけて出直しやしょ。
다시 시작하죠. 그래. 뭐야?
見つけたぞ、盗賊官だた。親分、奴らが来ましたよ。
깜짝이야.
おっと、こうしちゃいられねえ。あ んたのことは忘れないよ。
갑자기 뭐야?
じゃあな。
아, 구해주지 말 걸 그랬나? 죽일 걸 그랬나? 와, 여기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대단한데? 더 대단한데?
すみません、取り逃がしました。
まったく、逃げ足だけは一人前だな。
맞아. 왕관 찾았으면 됐지.
金の冠を取り戻せただけでよしとしよう。
왕관이 중요하잖아.
アリア藩の若者よ、感謝する。その冠はぜひ君自身 の手でロマリ ア王に届けてくれ。
알았어. 이것만 전해주면 되는 거야?
これで関所も通れるようになるはずだ。
兵士長、それだけではあの関所を通れるのに。
고마워. 그것만으로 그 관문을 개방할 수는?
おお、そうだったな。私としたことがうっかりしていたよ。
왜? 뭘 잊었어?
あの関所を通るには魔法の鍵というものが必要なんだ。
마법의 열쇠? 맞아, 어디 있어?
本来であれば今回のお礼にそれを渡したいところなのだが、あいに く私も持っていなくてな。
그럼 어디 있어? 힌트라도 줘.
とても珍しい品なので、そう簡単に手に入らないだろうし、どうしたも のか。
정보라도 줘. 정보추.
それならば聞いたことがあります。確か南の砂漠のピラミッドに祀られているとか。
남서쪽에 피라미드. 와, 길다.
なるほど。確かにあそこなら。我らはこれから城に戻って山積みになっている仕 事 を片付けねばい け ないのだ。
그럼 나 어디 가야 돼? 피라미드로 가야 돼?
面倒事ばかりですまない が、無事に魔法の鍵を手に入れられるよう祈っているよ。
오늘 여기까지 할래요. 너무 오래 걸리네요. 많이 했다. 일단 왕관 찾았으면 됐지. 이거 가지고 어디까지 가지? 일단 갖자. 오, 드디어 하나 끝났다. 으아, 힘들었다. 솔직히 이 탑은 너무 어려웠어. 이 탑은 너무 셌어요. 탑이 너무 어렵고 셌어. 생각보다 탑이 너무 애들이 강했고 너무 많이 나왔고 어려웠음. 이제 어디 가야 돼? 누라도 있었네? 오, 내가 이런 게 있었구나. 잠깐만. 근데 여기는 못 가지? 노마리아로 가보자. 누나가 있네? 대박. 이런 스킬도 배웠네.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따라라. 왕관 구하고 어디로 가야 돼? 왕한테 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피라미드 가면 돼. 누구세요? 나 왕관 구했으니까 포르트가르? 왕관 하나, 도적단 보스 하나 쳐가지고 하나 얻었습니다. 나 동료 바꾸고 싶어. 전사 버리고 새로운 동료를 원합니다. 전사가 생각보다 약한 것 같아. 마법 스킬이 없으니까 약해 보여.
おお、よくぞ 金の冠を取り戻してきてくれた。
금 왕관을 훌륭히 되찾아왔군. 그럼요.
そなたこそ誠の勇者。
찾아왔습니다, 왕이시여.
一国の国王としてもふさわしい人物じゃ。
그렇죠, 그렇죠.
というわけで、どうじゃ。わしに代わってこの国を治めてみる気はないか。
예? 제가요? 미치셨습니까? 내일은 사막이다.
そなたがはいと答えるだけで、すぐにでも王位を譲ろうぞ。
전 용사인데요.
どうじゃ。
아니, 농담하지 마세요.
そうか、嫌と申すか。後になって思い直してもわしは知らぬぞ。そなたがはいと答えるだけで。
해야 되나?
よろしい。
예.
ではこ。
어? 진짜야? 뭐야? 뭐야, 꽁트야, 뭐야? 진짜야? 뭐야, 갑자기, 이게 뭐야? <laughs> 너무 생뚱맞는데? 갑자기 이게 맞는 건가요? 이게 맞아요? <laughs> 뭐야, 갑자기 왕이야. 그니까 이 마을의 배틀롤 경기장에 계신 폐하를, 아, 괜히 이거 나가지도 못한다는 거야, 이거? 망할 왕비. 나의 신부야?